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밝은세상안과 이경식 원장입니다. 우리가 한 번쯤은 눈앞에 날파리와 같은 물체가 떠다닌다거나 실모양 같은 작은 물체가 보인다거나 하는 그런 증상들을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러한 현상의 원인인 비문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머리카락 같은 실 모양의 먼지나 날파리 같은 그런 작은 물체가 계속 눈앞에 보이면서 둥둥 떠다니는 듯한 현상을 한자로는 비문증, 한글로는 날파리증이라고도 합니다. 비문증은 대부분 특별한 원인 없이 자연 발생으로 생기고 우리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잘 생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40대 이상부터 발생하기 시작하고 50대, 60대가 되면 약 10명 중에 7명 정도 느낄 정도로 상당히 흔한 증상에 속합니다. 그런데 또 근시가 심한 20대, 30대에서도 남들보다는 좀 빨리 비문증 증상을 이제 경험하게도 되는데요. 비문증 현상은 우리 눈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무색 투명한 젤리 모양의 조직인 유리체의 혼탁으로 인해서 망막의 그림자가 느껴지는 그런 증상이고 눈앞에 뭐가 이렇게 떠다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때 비문증을 유발하는 유리체의 혼탁은 크게 생리적인 것과 병적인 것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비문증이 생리적 비문증으로 검은 점, 동그라미, 머리카락 같은 실 모양, 희미한 아지랑이 이런 시력의 불편함을 줄 뿐 이제 시력 저하를 일으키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증상 세 가지가 보여진다면 병적 비문증이 의심되니까 바로 병원을 찾으셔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느 날 갑자기 눈앞에 떠다니는 물체수가 많아진다입니다. 평소에는 살짝 불편하게만 느껴졌던 비문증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유발할 정도로 이어지거나 그 개수가 갑자기 수십 개, 수백 개 이렇게 급격하게 많아진다거나 하면은 이것은 이제 병적 비문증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과에 가셔서 원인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눈앞에 번개 친 것처럼 번쩍거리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눈 주위를 세게 부딪힌다거나 이런 외상에 의해서 고개를 갑자기 막 회전시켰을 때 눈 안쪽에 이제 유리체가 망막을 잡아당기면서 번쩍거리는 증상이 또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섬광증이라고 하고 또 광시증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광시증이 있을 때는 망막박리가 일어나기 전에 이제 나타나는 전조 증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눈앞에 반짝거리는 그 증상이 한 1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안과를 방문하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시야의 일부가 커튼을 친 것처럼 검게 이렇게 가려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증상은 망막박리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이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마치 커튼이 친 것처럼 눈의 주변부 시야가 가려져 보이면서 시력 저하도 나타난다면 이미 망막 쪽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현재 눈 상태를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생리적 비문증의 경우에는 일종의 노화 현상이기 때문에 아주 흔한 증상이고 보통은 대부분 점점 이제 적응이 되면서 특별한 치료 없이도 그냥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 물론 환자가 느끼는 고통이 너무 커서 일상생활에 너무 심한 지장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레이저 치료나 수술적인 치료로 증상을 조금 줄여드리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치료로 인해서 가능한 또 부작용들도 있기 때문에 득과 실을 따졌을 때 그냥 대부분은 그냥 경과 관찰하면서 지켜보게 됩니다. 그러나 병적 비문증의 경우는 실명과 연관되는 망막박리, 당뇨망막병증 등의 그런 안질환과 연관된 증상이기 때문에 망막 레이저 치료나 유리체 절제술 같은 수술적 치료나 염증 조절하기 위한 약물 치료 형태로 반드시 눈 상태에 따른 치료를 받아야만 합니다. 오늘은 비문증과 관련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비문증이 발생되었다면 증상만으로는 이제 환자 본인이 스스로 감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일단 병적 비문증은 아닌지 반드시 감별하기 위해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모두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이조아는 다음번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